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소사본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은 이제 총 십일, 한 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총 십일 층짜리 아파트 현장입니다. 그래서 주차장도 다 완비가 돼 있어서 한번 밖에도 한번 나와 봤는데요. 어, 보시면은 여기는 이렇게 지하 램프형으로 들어가게끔 지하 주차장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일 층에 자주식 주차로 깔끔하게 주차를 할 수 있게끔 지금 보시면 다 완비가 돼 있어요. 겹주차 없이 깔끔하게 다 일렬 주차로 가능한 현장입니다. 역시 아파트는 아파트답게 주차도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현장에 한번 올라가서 제 영상 리뷰를 같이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지금 복층 구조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아마 부천에서 가장 저렴한 복층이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굉장히 아담하면서 굉장히 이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전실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전실 바닥은 폴리싱 타일이 되어 있고요. 어, 신발장이 특이하게 우측편에 세 칸에 키 큰 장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신발장이 총 세 칸으로 되어 있으시고요. 그리고 어, 전신 거울도 이렇게 있네요. 나가실 때 한번 옷 매무새 추릴 수 있게끔, 볼 수 있게끔 편하게끔 전신 거울이 됐고, 이쪽에도 별도의 반대쪽에 신발장도 위아래로 이런 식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전실조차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요. 블랙톤으로 깔끔하게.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블랙톤으로 이쁘게끔 되어 있네요. 한번 들어가서 실내를 보여드릴게요. 어, 먼저 전, 아, 실내에 들어오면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거실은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고요. 굉장히 아늑하고요. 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대형, 어, 이게 지금, 어, 대형 폴리싱 타일이네요. 아트 월을 굉장히 고급스럽게 보시면은 왼쪽에는 블랙 색깔의 이제 템파보드로 준비가 됐고, 아트 월 같은 경우는 한쪽 면을 대형 폴리싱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을 해놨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현장이고요. 와, 보시면은 저는 여기 구조가 굉장히 독특한데요. 이게 거실이 있고요. 거실 뒤편으로 이제 주방이 돼 있어요. 굉장히 구조가 고급스럽게 조금 저는 이런 구조가 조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소파월과 아트월, 소파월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진 않은데요. 소파월이나 아트월 거리는 한 삼 미터 정도로 돼 보입니다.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이제 거실이 널찍하게 보이시고요. 굉장히 깔끔한 모습입니다. 거기에 이제 주방이 이쪽 뒤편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그렇게 큰 주방은 아니지만 그래도 상부장 굉장히 깔, 깔끔하게 블랙으로 인테리어 돼 있고, 하부장도 짙은 이게 조금 무광스, 무광의 블랙 톤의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 주방은 조금 블랙으로 시크함을 조금 인테리어를 준 것 같아요. 그리고 환기창에 그리고 주방창 설거지 할 수 있게끔 어, 사각볼로 싱크볼도 굉장히 깊숙이 들어가고요. 삼구 쿡탑 가스레인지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진짜 블랙으로 시크한 느낌을 많이 주고 있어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주방의 모습이네요. 이쪽으로도 굉장히 창이 크게 잘 빠져 있고요. 어, 여기 복층 구조는, 어, 방 기준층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방이 두 개가 있어요. 여기 하나, 여기 이렇게 방 두 개 있고, 여기 복층으로 올라가시면 방이 한 개가 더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이쪽 안방으로 쓰여질 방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이제 테라스가 있고요. 방 사이즈도 보시면은 굉장히 크게 잘 빠졌어요. 어, 이렇게 큰 사이즈의 침대가 들어오고도 방 공간이 많이 있고요. 이쪽으로 별도의 붙박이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는 붙박이 시설을 조금 많이 잘 해놨네요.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게끔 붙박이 시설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조금 블랙으로 느낌을 많이 주고 있어요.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고, 이쪽도 한번 나가 볼게요. 안방에 이렇게, 여기는 이제 복층 구조다 보니까 이렇게 테라스가 앞뒤로 나져 있는데, 보시면 깔끔하게 테라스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쪽은 뭐 별도로 크게 중요하지, 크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답답하실 때 이렇게 나오시면은 그래도 좋은 공기 마시고 탁 트인 느낌을 느낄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복층 구조는 역시 이런 테라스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게 안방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두 번째 방도요, 생각보다 큰 사이즈가 나오고 있어요. 와, 그래도 이 정도 사이즈면 자녀분들을 방 사용하셔도 크게 문제 없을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고 있고요. 굉장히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인테리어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이쪽에 베란다로 사용하게 될 현장이고요. 여기는 아파트 합법 복층입니다. 보편적으로 복층 같은 경우는 합법이 아닌 현장이 많이 있는데 여기는 합법 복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층에도 크게 무난하게 수도시설, 난방시설 다 완벽히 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기준층에는 지금 방 두 개하고 이 메인 욕실, 어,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거기에 해바라기 샤워대 안쪽으로 이렇게 굉장히 깊숙이 들어가고요. 코너 선반까지 또 이렇게 있고요. 아, 여기 파티션만 설치가 돼 있었다면 진짜 완벽했을 텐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래도 뭐 선반이라든지 없는 거 없이, 어, 스프레이건도 있네요. 샤워하시, 아, 샤워한다. 청소하실 때 편하게 청소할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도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엔 아파트는 저런 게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기준층은 지금 거실, 주방, 방 두 개, 그리고 테라스, 그리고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거실 지나서 주방에 지나면은 이렇게 이렇게 깔끔하게 계단, 복층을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아, 계단도 굉장히 단단해요. 저는 이렇게 진짜 단단한 계단이 좋거든요. 올라오시면은 작은 거실이 보이시고요. 그리고 합법 복층이다 보니까 이렇게 수도시설이라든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별도의 베란다 공간, 여기도 준비가 이렇게 돼 있네요. 베란다 공간으로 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창고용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별도의 안방만한 사이즈의 방 한 개가 더 있습니다. 당연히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원래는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시공이 안 되어 있어요. 마무리가 조금 덜 된 단계입니다. 그래서 방 사이즈도 생각보다 크게 잘 빠졌고요. 어, 사춘기인 자녀분들은 우에서 세대 분리로 혼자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방 사이즈도 굉장히 크게 나오고요. 별도의 이쪽에 뭐 파우더룸이라든지 뭐 시스템장이라든지 할 수 있게끔 여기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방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별도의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문은, 문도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안에다가 별도로 준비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이제 메인 욕실이 또 한 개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도 샤워하실 수 있게끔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까지 또 완벽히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굉장히 깊숙이 나져 있어요. 어, 복층 구조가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여기도 당연히 스프레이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어, 저는 복층이 생각보다 많이 비싸긴 한데요. 여기는 그냥 웬만한 일반 그냥 방 세 개에 어, 기준층하고 가격이 거의 큰 차이가 없습니다. 굉장히 저렴해요. 그리고 이렇게 테라스도 느낄 수 있고요. 이쪽에 거실에 보시면은 또 복층으로 올라와서 또 테라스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은 그래 조금 크게 빠져 있네요. 이런 식으로 테라스 공간이 빠져 있습니다. 이게 이제 복층의 묘미죠. 시원하게 느껴지는 바람, 그리고 햇살. 뭐 오늘은 날씨가 안 좋아서 햇살은 비치진 않지만요. 굉장히 좋게끔 잘 빠져 있는 복층 구조입니다. 어, 생각보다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일반 기준층의 가격만큼 나오니까요. 어, 복층도 크게 부담 없이 연락을 주시면은 문제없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 여기는 그리고 합법 복층이기 때문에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전망이 진짜 굉장히 좋네요. 산 전망이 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